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아레나 조합 추천 영상입니다. 자, 현 시점에서 다양한 조합이 쓰이고 있는데, 자, 방어 기록을 보게 되면 아직도 요정왕, 그리고 불꽃정령, 그리고 뇌신 조합, 그리고 기타 다양한 정석덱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방어덱에 락스타 꾸준히 계속 보이길래 락스타 조합 연구해 봤습니다. 락스타도 방덱으로 뭐 호루라기 쓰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거 무공부위로도 써보고 호루라기로도 써봤습니다. 극딜적인 면만 보면은 호루라기가 사실 좀 더 빠르게 압도적으로 이기는 면이 있어요. 호루라기가 좋은 점은 제가 써보니 어떤 점에서 좋냐. 자, 호루라기가 패치를 통해서 바뀐 부분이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공격력이 높은 이종의 쿠키가 피해 감소 20%를 증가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락스타 조합은 딜러가 무려 3개의 쿠키가 있습니다. 여기서 호루라기 피해 감소 증가 버프를 받는 대상 설정이 중요한데, 그 대상은 바로 불꽃정령과 이터널 슈가 이 두 개가 돼야 돼요. 그 이유는 섀도우밀크의 인형극 자체는 섀도우밀크가 걸리지 않습니다. 섀도우밀크의 인형극 타겟팅은 아군의 섀도우밀크는 나중에 되고요. 먼저 락스타가 죽고 난 다음에 불꽃정령 그리고 이터널 슈가 순서대로 타겟팅이 될 겁니다. 또는 뭐 불꽃정령이 스킬이 발동 중이거나 또는 죽은 이후에는 이터널 슈가가 인형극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인형극을 받았을 때 호루라기 버프를 받는 게 좋다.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될 건, 그래서 적용 효과 눌렀을 때 섀도우 밀크보다 이터널 슈가가 공격력 수치가 더 높게 세팅되는지 꼭 체크해 줘야 된다. 자, 세팅부터 알려드리면 보석함은 필수, 호루라기 껴주시고요. 시계는 에픽 만렙 아니면 common 만렙 쓰시면 되고요. 자, 각성울배, 그리고 토핑은 체력 토핑으로 쓰고 피쿨 높게, 여유되면은 체력 부옵션, 체력 토핑 없으면 쿨 타임 토핑 써도 되고 피쿨 높게 체력 부옵션, 비스킷은 뭐 피감이나 체력 쿨 토핑 쓸 때는 그렇게 해주시고요. 최종적으로는 장착 눌렀을 때 피, 쿨 30% 이상 35% 넘을 필요 없고 체력 부옵션 여유되면 주시면 됩니다. 자, 이터널 슈가는 all cool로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무조건 이렇게 all cool 안 해도 되고 16.7% 이상 1초 시작으로 권장, 피감 높게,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1초 권장이라는 것은 토핑 세팅으로 여러분들이 16.7% 하고 라즈베리 쿨 섞어서 해도 됩니다. 자, 락스타는 무조건 최대한 버티면 되지만 어차피 스킬 못 쓰고 대부분 다 죽을 겁니다. 락스타의 가장 큰 역할은 이 앵콜에 있어요. 앵콜을 통해서 뭐가 좋냐. 자, 락스타는 전투 참여 이후 최초 1회 전투 불능 상태, 이게 죽었을 때를 말하는 거거든요. 모든 디버프를 제거! 일정 시간 동안 앵콜 공연. 자, 앵콜 공연은 기존 스킬의 추가 체력 회복, 받는 회복량 증가, 버프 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락스타는 저는 최대한 생존을 위해서 피해 감소 75 맞춰주고요. 나머지 다 체력으로 줬습니다. 쿨 나머지 다 필요 없고, 다만 치명타 확률 증가인데 락스타맛 쿠키는 토핑 치명타 확률 1%당 치명타 확률 7% 증가, 제한 최대 35% 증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막상 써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부옵션 5% 이렇게 챙겨줬지만 실제로는 여러분들 제가 혹여나 쓰는 경우가 있나 많이 돌려보지만 락스타가 생존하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챙겨는 줬지만 치명타 확률은 크게 신경 안 써줘도 될 것 같다. 그냥 피감 체력만 높게 신경 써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락스타는 아까 언급한 것처럼 앵콜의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전투불능 죽었을 때 일정 시간 동안 앵콜 통해서 아군의 모든 디버프 제거, 앵콜 공연, 뭐 요거의 목적이 크다. 자, 그리고 섀도우 밀크는 피해 감소 무시 비스킷, 토핑은 피쿨 높게, 여유되면 공치. 자, 그리고 불꽃정령 중요합니다. 불꽃정령은 무조건 3초 시작으로 맞춰주세요. 이거 4초 시작하면은 스킬도 못 쓰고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 불리하기 때문에 피해 감소 무시 권장, 또는 쿨쿨 피무 피무 그렇게 하고 나머지를 all 라즈베리 세팅해서 여러분들이 장착 효과 16.7% 이상, 그게 3초 시작 조건이거든요. 3초 시작으로 맞춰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해 감소 무시랑 아니면 토핑을 쿨 토핑과 라즈베리 섞어서 최종적으로 16.7% 장착 효과로 넘겨주시면 3초 시작이 된다. 자, 한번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지금 스킬 도는 거 보시면 이번엔 불꽃정령이 스킬 나갔죠. 보통은 항상 이렇게 스킬 도는 건 아니고 지금 락스타도 스킬 못 쓰고 바로 죽었습니다. 앵콜 통해서 피가 쫙 지금 채워지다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불꽃정령 발동 직전에 사슬 걸려서 스킬 못 쓰고 죽게 됐고요. 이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극딜로 상대방 녹아나면서 끝나는 그림. 정말 유사 한방덱 느낌으로 시원하게 상대방은 풀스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못 버티고 순삭.
자, 이번에도 자, 쉐밀 불정 이 순서대로 계속 갈 거예요. 웬만해선. 자, 락스타 이번에도 또 죽었죠. 자, 이렇게 해서 얻는 이점이 뭐냐, 나머지 쿠키들이 이 앵콜 지속 시간 동안 죽지 않고 체력이 차고 스킬 발동할 여유를 얻을 수 있죠. 자, 불꽃정령은 죽어도 한번 바로 스킬이 나가지만 3초 시작한 이유가 이겁니다. 바로 스킬을 한번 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러면 엄청나게 이득 볼 수 있는 거예요. 죽지 않고 스킬 한번 더 쓸 수 있는 경우 한 번 더 스킬 나가서 정말 극딜을 한번 더 넣어줄 수 있고, 네, 상대방을 이렇게 순삭할 수 있는 기회다. 극딜 대전에서 이길 수 있다. 자, 이번에 상대방 호루라기 스냅 대 락스타 대결. 자, 이번에도 또 똑같은 스킬 순서. 락스타 스킬 못 쓰죠. 사슬이, 인형극이 락스타한테 걸리는 이유는 인형극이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락스타 먼저 걸려주고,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킬 또 발동돼서 네, 상대방이 거의 극딜을 못 견뎌내는, 상대방이 10등이라도 이런 식으로 이길 수 있다. 자, 상대방 마지막 불정. 오, 락스타 대전입니다. 요거 한번 미러전 가보죠. 자, 미러전 어떤 식으로 될지. 자, 상대방은 4초 같아요. 스킬이 좀 늦게 발동된 것 같죠? 이게 4초와 3초 차이가 확실히 날 수밖에 없어요. 한번 스킬을 먼저 쓰냐 안 쓰냐 차이가 딜 자체도 이런 식의 구도로 끝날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락스타 아레나 조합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세팅해 볼 수 있는 분들 세팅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